월평동을 지나가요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세종, 신탄진, 농수산물 시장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헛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맹심 없어.
약 일 킬로미터 앞 대화
급하게 회전하는 데우다.
만년동.
톨게이트.